낙찰. 자, 4만. 자, 3만 낙찰. 낙찰, 낙찰, 누구야? 낙찰. 13만. 낙찰. 5만. 낙찰. 자, 1월 26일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싹 팔아버려.
자, 이렇게 5개 일괄로 갈게요.
자연석이요.
자, 선이 이뻐요. 앞뒤로 다 이렇게 5개 쭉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2에 3만 갑니다. 천천히 갈게요. 자, 3만. 자, 3. 자, 3만. 자, 3만. 자, 3. 자네 한 개 값도 안 줄라 그래. 자, 3만.
자연, 자연.
자, 3만. 자, 3. 자, 3만.
이런 일이 다 있나?
망했어.
아예 세 번 해치고 드려요. 멋있게.
3만 나오고 4만 갑니다.
쳐버리는
자, 4만. 자, 4. 자, 4만 낙찰 갑니다. 4만에 드려.
옥션이 드려.
자, 여기도 일괄 5점 또 갈게요. 명절 셋 가고 이벤트로 간대요. 조금만 앞에 비켜주세요. 요거 좋아요. 해석인데 머리 태양이 잘 떴어요. 이렇게요.
다 자연석이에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2에 3만 갑니다. 3만 두 분 나오시고. 자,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 자, 3만 먼저 드시는 분. 3만 먼저 둘이 똑같이 들었어요. 또. 아.
그래 좀 더 들어요 그러면.
네, 양보하세요. 자, 거북이까지 해서 요건 자대가 A급이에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2만이 어서 들렸어요.
내가 이 그럴라 했어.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최고 2만.
사야지.
2만.
한 번 더 해봐요.
자, 3만. 자, 3. 자, 3만. 3만, 4만 갑니다. 자, 4. 자, 4만. 자, 3만 낙찰 갑니다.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 자, 2만. 자, 2.
자연석인데
자연이에요. 자, 2만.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이거 많이 주고 산 건데. 자, 3만. 저거 2만. 낙찰 갑니다. 애기 업었는데 다리가 하나 없어요. 상위군인이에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문양은 확실해요. 옆에 후광까지 다 들었어요. 자, 2만. 자, 2.
2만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2만 낙찰 갑니다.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뒤도 좋아요. 자, 2만. 수리면 안 되네. 자, 뱀 한 마리 같이 간대요. 두 개 일괄로 2만 갑니다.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 최고 3만.
예.
낙찰 갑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막 주세요.
뱀이나 고아모야겠어.
자, 두 개 일괄로 2만 갈게요. 자, 2만 갑니다. 자, 2만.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자, 4만. 최고 3만. 낙찰 갑니다. 여기 전주로 갔어요. 네.
호피예요.
호피하고 두 개 일괄로 갑니다. 호피가 매가 상당히 곱네요. 이렇게, 그죠? 자대도 요건 기목으로 깎여 있어요. 오석이고 두 개 일괄로 갈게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개목자대요. 자, 3만.
아, 당연히 예.
자, 3. 자대 이렇게 잘 깎였는데. 자, 3만. 자, 3. 최고 2만. 낙찰 갑니다. 자, 해석하고 두 개 일괄로 갈게요. 그죠? 오석하고. 이거 붙은 게 참 재밌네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자, 2만.
아니 왜 안 찍는 게 그래? 빨리빨리 저거 해야지.
자, 이거 이쁘네요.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주려고 하는 거예요. 주려고.
줄라 그러는 거지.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내일 팔아야 돼.
자, 없으면 이건 유찰 갑니다. 예, 낙찰 갑니다.
아유, 안 사도 되는데.
자, 석질 이래 좋은 바닷돌로 돌고래 새끼가 하나 나왔어요. 그죠? 이쁘죠?
똑같아요.
똑같아, 진짜.
똑같아요.
예, 입도 있고요.
예.
이렇게 보면.
자연석이고.
예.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에 3만 갑니다. 디스플레이 해놔도 이뻐요. 자, 3만. 자, 3. 자, 3만, 4만 갑니다. 자, 4. 자, 4만.
물건 볼 줄 알아.
자, 4. 자, 4만. 최고 3만.
예.
낙찰 갑니다. 송 회장님 앞으로 갔어요.
아유,
이쁘네, 사슴이. 예?
잘생.
잘생겼어요. 그죠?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 이거 사슴이요. 자, 2만.
녹용.
자, 2만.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녹용을 안 드시네.
읽는 사람이 없네.
예, 최고 3만이요. 자, 3만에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 최고 3만 낙찰 갑니다.
앞으로.
자, 남한강 먹석하고 이렇게 오석 하나하고 두 개 갈게요. 일괄로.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자, 2만. 자, 2. 자, 2만.
얼른 유찰해 안.
이건 얼른 유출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연석인데.
2만. 자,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최고 2만. 낙찰 갑니다. 전주.
전주로요?
예, 낙찰 갑니다.
야, 나 이런 건 처음 봤어, 한국에서.
뭐예요?
아주 이렇게 자연석 갖다가 자대를 저 모양으로 짜가지고
공은 많이 들였네요. 공을 엄청나게 들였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예.
다 자연석이에요.
무슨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한 사람은 이걸 뭘 의미를 갖고 있는데 제가 금방 봐서는 이거 알아볼 수가 없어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2만에 3만 갑니다. 자, 3만. 자, 3. 자, 3만. 자, 3. 이건 자대도 안 되겠네. 자, 3만.
한 달은 깎았어, 한 달은.
최고 2만.
딜에 한 달은
낙찰. 이거 파재기도 힘들어. 잘해요. 이거 떨어지니까.
아닌데 이건.
자, 쵸코 하나 좋은 거 나오네. 쵸코 그죠? 관리를 좀 못했는데 깨끗이 닦으면 돌이 이뻐요. 구도도 좋고 자대도 아주 잘 깎였어요. 자, 일단 3만 갑니다. 자, 3만. 돌 좋아요. 자, 3만.
쪼꼬 쪼꼬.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자, 3만, 3만에 돼요? 예.
이런 거 무조건 사야 돼.
옆에 주세요.
틀이 딱
3만.
내일 철거 생각을 해야
재밌네요. 강원도 돌이에 투가 몇 개인지 몰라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3만 갑니다. 자, 3만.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자, 4만. 이런 거는 물총 쏴서요. 놓으면은 소품이라도 돌 좋아요.
안에다
예. 옛날에 어른들이 그냥 깎아서 보는 건데 돌이 좋다니까요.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 야, 이거 3만원이 나가네. 3만 하신 분이요. 예, 낙찰 갑니다. 좋은 돌 사셨네요. 3만원 치고는. 자, 중국 거예요. 이렇게. 그죠? 아, 이집트. 자, 이집트가 아니라 여기 이쪽이네. 사우디 이쪽에서 나온 거예요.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 자, 2. 만호예요, 만호. 자, 2만. 자, 2. 자, 2만.
벌집 벌집.
자, 2. 자, 2만. 네, 2만 낙찰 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골드 칼라로 이렇게 문양 재밌어요. 자대 개목이고요. 이렇게, 그죠? 칠하면 아주 이쁘네요. 자, 출발 2만 갑니다. 2만에 3만 갑니다. 자, 3만. 자, 3. 자, 3만. 자, 2만 낙찰 갑니다. 자대값도 안 돼. 야, 이건 좋으네요, 돌이. 그죠? 저기, 어디라. 저 한탄강 있는데. 자, 출발. 2만 갑니다. 3만 갈려다 2만 가는 거예요. 자, 2만. 자, 3만 두 분 나오시고, 4만 갑니다. 자, 4만에요. 4만. 자, 4. 자, 4만. 이 돌 좋은 돌인데 귀한 돌이에요. 이거 지금 없어요. 잘 안 나와. 이 경이 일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4만. 4만에 5만 갑니다. 자, 5. 자, 5만. 자, 5. 이거 4만 원에 줄 수 있나?
자, 4만원 나왔어요. 네. 자, 5만 갑니다. 자, 5. 자, 5만. 최고 4만. 낙찰 갑니다.
이것도 희한해요. 앞뒤로 희한하게 들어갔다.
나왔다. 아주 깔끔해요. 뒤에 선으로 그은 것 같아. 그죠? 자, 이렇게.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자, 3. 2만 낙찰 갑니다. 이런 건 가져가면 바로 소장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청구권대 이뻐요. 이것도. 자, 출발 2만 갑니다. 자, 2만. 자, 3만 갑니다. 자, 3. 자, 3만. 자, 3. 자, 3만. 자, 손님 최고 2만 갑니다. 자, 이게 석질이 좋네요. 그죠? 앞뒤로 다 색깔도 좋고 다 좋아. 뒤도 좋고 앞도 좋고 다 좋아요. 자, 일단 2만 갑니다. 자, 2만. 2만 두 분, 세 분 나오시고 3만 갑니다. 4만 갑니다. 자, 4만. 자, 4. 두께도 이렇게 좋아요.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 4만에 5만 갑니다. 자, 5. 자, 5만. 자, 5. 자, 5만. 최고 4만. 낙찰 갑니다.